야, 근데 미안한데 우리한테 뭘 잡아달라고 말하는 게 너무하지 않냐? 그래놓고 그러니까 너네는 이거잖아. 야, 기아 인 건 알지만 그래도 쓱 잡아줘라. 근데 삼성이랑 붙을 땐 기아가 또 쳐맞아야 돼. 그리고 너무 이기면 재미없으니까 사이다 몇 번 찡찡거리는 거 듣다가 우리랑 할 땐 맞아줘. 근데 그것도 맛있게 맞아줘야 돼. 이게 얘들아, 너네 너무 지금 양아치 마인드야, 얘들아. 아니 뭘 자꾸 해달래.
기아는 아무도 못 잡아요. 고쳐들 순.
아, 일단은 유하. 자, 안녕하십니까, 사이다입니다. 사이다고요? 많은 사이다 팬분들, 사이다 유튜브 구독하는 탄산이 분들의 염원대로 제가 매일매일 불행해요.
구독.
그러니까 님들 반말 좀 할게요. 야, 니네가 이겼어 이 새끼들아. 나 존나 불행해. 어, I'm so sad. I'm so angry. 자, 일단 오늘 확정했어. 오 할 달성 불가능. 박수. 자, 우리 오 할도 안 되는 진짜 최고점이 사 할 구 푼인 사 할 구 푼짜리 타이거즈에게 박수! 예, 오늘 인천 에스에스지 랜더스필드였고요. 영 대 오로 완패를 당했습니다. 이 연패고요. 이제 뭐 잔여 경기 일정이라서 뭐 내일도 쓱을 만나거나 뭐 어제도 쓱을 만난 건 아니지만, 자, 이번 패배로 기아는 유지했습니다. 무엇을? 팔 위를. 기아는 포기했습니다. 무엇을? 가을을. 기아는 불가능합니다. 뭐가? 오 할이. 네, 정규 시즌 남은 경기 싹 다 이겨도 오 할 불가능하고요. 이제 솔직히 말하면 사실상 가을 야구 진출의 꿈이 산산조각 난 거죠. 그러니까 아직 완전 가능성이 제로는 아니에요. 그러나 다른 팀이 뭐 바보야? 진짜 디펜딩 읍읍 아니죠 읍읍 둘 다 말 못해. 아무튼 야, 작년 우승인데 이런 이렇게 꼴박하는 거는 진짜 얘들 레전드야. 일단 여러분 사이다 타이거즈 또 가끔 몇몇 분들이 이래요. 진짜 막 자, 유튜브 댓글에 이 못된 말에 얘 어? 이 새끼 왜 호령 오선우 이런 애들은 빰? 얼빠 임 이러는데 여러분 말할게요. 난 일억 이하는 안 패. 오천 이하는 더 안 패. 아니, 맞잖아. 아니, 그러니까 물론 그들도 아쉬운 플레이를 하면 언급은 해요. 아시잖아요. 하지만 애초에 오천 이하가 되는 애가 이 구 이닝을 지배를 하면 얼마나 지배해. 얘들아, 말이 안 돼. 야, 연봉이 오천이, 물론 여러분 오천은 큰 돈이에요. 사회생활 하면. 하지만 야구선수 연봉은 워낙 또 고연봉자들이니까 얘들아 삼천사백이 구 이닝을 좌지우지하면 그건 이미 망한 팀이야. 딱 알려줄게 얘들아. 니네가 진짜 피똥 싸게 공부하고 피똥 싸게 사트 쳐가지고 삼성 들어갔어.
감독은 사이다.
근데 네가 실수한다고 삼성이 만약에 망해? if법으로? 야, 그럼 이건 네 잘못이야. 삼성 잘못이야. 삼성 잘못이야. 너를 뽑은 삼성 잘못에 네가 아니어도 망할 삼성이야. 그래서 일단 그래도 오늘 그나마 괜찮았던 거 김태형. 오, 괜찮았어요. 솔직히 오 이닝 사 피안타 조금 이제 투구수 관리가 안 됐는데 일 피 홈런 뭐 나쁘지 않죠. 이 실점. 애초에 얘들아 지금 김태형이 진짜 상상에 상상을 상상을 더하는 게 아니야. 대체 대체 대체를 더해서 지금 몇 번째 대 그러니까 이 팀은 올해 진짜 누덕 누덕 타이거즈야. 임시의 임시의 주장이더니 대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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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발이야. 그러니까 누덕 누덕이야. 이 팀 자체가 그냥 올해 컬러가 그거야. 맞잖아요. 진짜 어머 존나 깜짝이긴 해. 인정? 아니, 진짜 깜짝 놀라긴 했어요. 여러모로. 그래서 아무튼 이제 개인 최다인 구십이 구를 던지면서 그리고 나름 또 김태형이 여러분 데뷔 후 첫 선발 오 이닝 완주입니다. 잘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김태형은 나쁘지 않았어요. 포심, 슬라이더, 커브, 포크볼 정말 좋았고요. 예, 투심 같아 보이는 포크, 포심 되게 좋았죠 오늘. 오 회까지는 좋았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오 회 말에 안상현한테 볼넷 내주고 에레디아한테 맞은 게 아쉬웠던 거지. 사실 오 회 전까지는 저는 정말 태영이의 투구에 아쉬운 게 없었습니다. 내가 볼 때는 그냥 대, 개인 최다 투구도 던지고 사실 무실점이지만 무득점이 이어갔잖아요. 상대 선발 커쇼 만들어주기도 했고 그래서 본인도 약간 압박감이 있었는데 아무튼 그런 거 치곤 잘했어요. 그리고 육 회 우리 동아. 네, 오늘 황동하가 올라왔죠. 근데 솔직히 결과만 놓고 보면 아쉽다. 인데 그냥 진짜 뭐 애초에 지금 막 팔 위 간에 구 위 간에 하는 와중에 동하는 올라와 준 것만으로도 고맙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의 천재지변 수준의 자동차 사고가 났잖아요. 신호 위반하는 차량에 교통사고가 나면서 정말 큰 허리 부상이 있었는데 뭐 아직도 약간 그 차 신호등에 대한 그런 마음이 약간 좀 음, 피티에스디가 조금 있다고 얘기하는 걸 보면은 정말 긴 재활을 거쳐서 돌아온 황동하가 마운드에 있는 것만 해도 약간 눈물이 나. 그치만 쓱은 그런 감격에 잠길 시간을 안, 그러니까 약간 기아 팬들은 이거야. 기아 팬들은 약간 지금 맘카페야. 맞지? 물론 타석 때는 눈 감음. 투수 한정 맘카페야. 우리 지금 어우 태영이 그래도 선발 어, 가능성 있어. 킹능성 있어. 동하. 아, 동하가 등판. 쓱 존나 튀어. 뭐라는 거야, 씨. 아, 우리 삼 위 유지할 거임. 빡! 빡! 존나 티야. 나도 티인데 얘네는 진짜 존나 우리끼리 어, 너 동하가 올라왔어. 어머 가능성 있어. 응 최지은, 응 에레디아. 아니 진짜 아, 뭐라는 거야. 쟤네 왜 저렇게 야구도 못하는 애들이 감성에 차 있는 거야. 빡! 빡! 이런 거야. 어. 그래서 이제 고명준, 최지훈 홈런, 또 정준재 장 이루타, 박성한까지 일 이닝에서 이제 삼 실점 당하면서 이제 경기를 사실상 마무리를 했는데요. 이제 오늘 우리 오 실점 했으나 체감상 슛 구렸던 건 빠따입니다. 참담, 노답. 자, 스물한 살 좌완 김건우. 와, 얘들아, 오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일 피안타 십이 탈삼진 장난해? 그리고 육 회 초까지 거의 일 사까지 노히트 노런이었어요. 그니까 제가 저번에 그 얘기를 했어요. 막, 아, 기아가 신인 투수한테 기록을 만들어준다라고 하니까 이제 야, 근데 너네가 어? 그 선수도 너무 노력했는데 오히려 그 노력을 폄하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근데 팩트인데 어떡해. 개인 커리어 하이 우리가 만들어주잖아. 심지어 더 지리는 거 알려줄까요? 김건우, 그러니까 뭐 얘는 애기니까 개인 커하뿐 아니라 올 시즌 국내 선수 개인 한 경기 최다 탈삼진 타이 기록. 김광현, 아 씨바 내가 던질걸. 국내 선수 개인 한 경기 최다 탈삼진 타이 기록. 아 씨바 내가 선발할걸. <laughs> 다른 국내 선발 아 샤갈 내가 던질걸. 아무튼 그리고 또 우리가 여러분 이 경기를 탈탈 털어 얻어낸 거 이 안타 끝. 김선빈, 박민 끝. 구 이닝 내내 십칠 케이 끝. 진짜 뭐 박찬, 이게 내가 볼 때는 뭐 이건 뭔가 미스가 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그쵸? 그러니까 뭐 이거는 뭔가 이 도루 실패는 뭔가가 안 맞았던 것 같죠? 뭔가 벤치랑 사인이 안 맞았거나 아니면 뭔가 타석에 있는 아무튼 좀 그랬고요. 패트릭 위즈덤 헛스윙 스윙 스윙. 아니 서울까지 시원하더라고. 가을이라서. 그리고 경기 초에 누가 그랬어요. 아니 근데 쓱은 요즘 방망이가 약해. 최종도 없고. 아, 그렇다면 저희 기아타이거즈 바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아, 김건우 학생 삼진하고 싶어요? 아, 이번 시즌 개인 통산 타이 만들어드립니다. 아, 요즘 쓱이 방망이가 약해요? 안녕하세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자, 만들어드립니다. 자, 에레디아 홈런, 최지훈 런.
그러니까 저
에레디아가 삼 타수 이 안타 이 타점 홈런 일. 또 최지훈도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일 홈런. 정준재 사 타수 삼 안타. 그리고 오늘 갑자기 김건우 학생, 아니 솔직히 말해서 우리 건우 학생도 오늘 아, 잘 던져야지, 떨지 말아야지 이 생각을 했을 거예요. 오늘 진짜로 건우 학생도 엄청나게 잘 던지고 싶은 마음은 있었겠죠. 하지만 오늘 김건우 학생 경기 끝나고 내려갔을 때, 야 건우야 너무 잘했다. 너 오늘 기록 세웠어. 제, 제가요? 너 올 시즌 국내 투수 최고 탈삼진이야. 제, 제가요? 근데 이건 농담이고 제가 잘 던졌어요. 애가 잘 던지더라고. 일단 포심 최고 백사십구 도 나왔고요. 그리고 구종도 좋더라고요. 체인지업, 커브, 슬라이더, 실이 탈삼진이고 이제 시즌 여덟 번째 선발 전원 탈삼진 기록까지. 아니 잘 던지기도 했어. 왜냐면 수비도 중간중간 좋았고 솔직히 오늘 그냥 던지는 것만 보면은 뭐 기아 빨이라기보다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었어요.
치료 저 갑니다.
아니요, 제가 쓱티비를 왜 봐요? 안 봐요. 아, 진짜. 그래서 정규 시즌 남은 경기를 박박 긁어 모아도 육십구 승입니다. 예. 팔 위에 있는 이제 포스트 시즌 진출 가능성 이거 에이아이가 했는데 여러분 영 나왔죠? 거의 지금 영 점 이 나오지 않았나요? 내가 볼 때는 오늘 패배로 포시 진출 빵 나왔어. 거의 영에 수렴. 근데 얘들아, 딱 말할게 얘들아. 전기세 아까우니까 에이아이 돌리지 마. 전기 낭비하지 마. 아니 한전에서 신고해야 돼. 야, 한전 뭐해? 알앤디 사원 뭐해? 쓰잘데기 없는데 에이아이 쓰고 전기 쓰잖아. 통제에 들어가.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아니 사이다 요즘 왜 이렇게 그렇게 화를 안 내라고 하는데, 물론 저는 방송이니까 어느 정도 좀 솔직하고 조금 과장된 모습은 있지만 아예 저도 영에서 감정을 꾸며낼 수는 없어요. 그 솔직히 지금 기아 팬들의 감정은 여러분 분노보다는 그냥 안타까움, 체념입니다. 진짜 일 년 만에 이렇게 된다는 것 자체가 솔직히 말해서 그냥 허망해요. 선수들이 노력을 하지 않는다는 게 아닌 건 우리도 알아요. 김태형 같은 신인도 최선을 다하고 있고 시즌 초에 보여준 뭐 오선우, 호령이 그리고 진짜 빨리 돌아온 황동하 다 아는데 결과가 이러니까 진짜 너무 허망합니다. 관중이 유일하게 줄고 있대요. 기아만. 역대급 야구 황금기에 팬 많기로 유명한 구단 직관 관중 수가 줄고 있다? 그래도 여러분 이런 때일수록 응원하고, 물론 오늘 경기에 대해 뭐 안타까웠던 것들 있잖아요. 안타까운 점, 비판하고 고쳐야 할 점에 대한 지적은 괜찮아요. 그러나 비난은 하지 맙시다. 그리고 주변인은 건들지 맙시다. 예, 깨끗한 팬 문화 다들 만들어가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쓱 오늘 너무 좋은 경기 보여줘서 고맙진 않아요. 아니요? 쓱한테 안 고마워요. 뭐 쓱 선수들도 뭐 최선을 다했고 스포츠맨십? 까 내가 스포츠맨이야. 야, 오 점 차에 조병헌을 내냐? 야! 까 내가 스포츠맨이냐? 나는 스포츠 아니고 나는 버츄얼 걸이야. 뭔 진짜 독하다 독해 이 양반들. 누가 더 독하는지 지금 뭐 얘들아 이거 미친 사람들 아니냐. 어, 나 T야. 나도 T야. 아니 얘들아 최선을 다해준 쓱에게 감사합니다라고 하는데 조병현을 보는 순간 감사할 수가 없어요. 아니 얼마나 이기고 싶은 거야? 인간미가 없어. 됐어요. 유바 쓱팬들 내 거 보지 말고 내일 쓱튜브 보셈. 가! 나가! 아, 그 구독자 이십만 찍은 채널 보라고요. 커피차 쐈잖아요. 그 커피차 쏜 거 봐. 커피차 쏜 거. 짜증나니까 나가. 뭔 파리 축하해. 우리는 원래 파리였는데. 아니 쓱튜브를 왜 같이 봐? 야! 구독, 좋아요 해줘! 감사합니다.